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이스피싱 사건들 많이 처리하고 있는 포이법률사무소의 김경남 변호사입니다. 자, 보이스피싱 중개소 관리책, 뭐 현금 수거책, 현금 인출책 사건들 많이 있는데요. 금일은 이런 보이스피싱 범행에 연루된 재외 동포들이나 혹은 외국인 분들이 수사 단계부터 한국인들과 굉장히 다르게 취급되므로 이들의 변호 방법에 관해서 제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외국인이나 재외동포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수사 단계에서 구속 상태로 조사를 받게 됩니다. 한국인의 경우에는 비교적 피해 금액이 높고 뭐 저기 그 횟수가 많다 하더라도 수사 과정에 적극적으로 협조하면 구속되는 경우가 좀 드뭅니다. 근데 외국인 경우에는 자국으로 도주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하고요. 자, 둘째 차이는 보석 제도가 허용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 보석 제도란 피고인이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받을 수 있도록 그 영장을 해제해주는 제도를 얘기하는데요. 내국인의 경우에는 보석 신청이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간간히 있습니다. 뭐 합의를 하였거나 아니면은 사정이 달라졌다는 그런 특별한 사실관계가 존재하는 경우에 그렇죠. 근데 외국인의 경우에는 보석 신청이 어차피 받아들여진다 하더라도 풀려나면 이 사람들이 보호감호소, 외국인 보호감호소로 가게 됩니다. 보호감호소에 수, 수용이 되면 어차피 구치소와 동일하게 내가 인신의 자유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의 보석을 허용해줘도 실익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구치소에 그냥 두는 거죠. 보석 신청을 기각하고요. 그래서 보석 신청이 인용되지 않는 것이 차이고요. 자, 셋째는 내국인의 경우에는 처벌받은 후에도 뭐 국내에서 달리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물론 과거에 뭐 범죄자라는 낙인이 조금 있긴 하겠지만요. 근데 외국인의 경우에 징역형이 확정되면 출소 후에 강제 퇴거 또는 입국 금지 조치를 당하게 되는데요. 제가 외국인 사건들을 처리하다 보니까 주로 취업 비자로 입국하신 분들이 많고요. 또는 유학생 신분으로 입국을 해가지고 한국에서 몇 년간 굉장히 많은 일들을 쌓아 오셔가지고 그것을 이제 꽃피울 딱 그 단계인데, 그리고 한국에 지인도 많이 만들어 놨는데 그 단계에서 추방을 당하시는 거죠. 그래서 추방되면 향후 몇 년간 입국 제한 조치가 걸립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에 한해서도 추후에 그 출입국 전문가의 도움을 받게 되면 그 비자 재취득해가지고 입국을 할 수 있고, 또한 그 출입국 재입국 허가 절차가 한국에서 굉장히 많은 그 이벤트들이 많이 열립니다. 어느 기간에는 특별하게 이렇게 과거에 형을 받은 사람도 조금 낮춰주고, 이 자진신고하는 뭐 그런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빨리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저희 사무실에서는 외국인이나 뭐 재외동포들의 보이스피싱 사건도 많이 다뤄봤지만 그 추방 후에 비자를 취득하는 그 부분에서도 다양한 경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부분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